갑오징어 낚시에 대해서 잠깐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잠깐. 우리가 이제 장비 선택하는 거를 먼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디까지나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기서 조금씩 벗어나는 부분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이 로드 선택 사항에서 먼저 말씀드리면, 근데 이제 그 갑오징어 로드가 어떤 걸 해야 되느냐, 다양합니다. 첫 번째는 보통 제일 많이 쓰는 게 쭈꾸미 갑오징어용 워킹용 로드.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inshore용, 그러니까 뭐 광어나 우럭, 삼치 치는 inshore용 로드를 또 쓰고요. 세 번째 이제 sea bass rod라고 해서 농어용 로드 있죠. 농어용 로드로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렇게 있고, 추가로 이제 우리가 에깅 장비 중에서 이제 무늬 오징어 스피닝 로드가 있죠. 이 무늬 오징어용으로도 에깅 로드로도 갑오징어 낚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의 로드 종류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또 선택을 하죠. 길이를 얼마용으로 할 거냐. 길이를 제일 많이 쓰시는 로드가 이제 8피트 초반부터 9피트까지의 로드를 워킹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제 그거는 자기 신체 사양에 따라서 신체 사양에 따라서 로드 길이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보통 키가 보통 170 중후반 정도 다 되시잖아요, 남자분들이. 그렇다 보니까 8피트 한 3, 8.3, 8.6 정도 보통 선택을 하십니다. 그럼 제가 사용하는 로드도 8.6피트나 8.4피트, 4피트짜리 정도의 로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로드는 그렇게 선택을 하시고, 이제 액션 UL, L, ML, medium, MH, H 이렇게 등급이 있는데, 여기서 갑오징어용에 대한 액션은 크게 L부터 M까지, L, ML, M까지 보통 많이 사용하십니다. 이제 그 조구사마다 액션에 휘어지는 액션의 이 휨새가, 이 액션에 휘어지는 이 로드 휨새가 다 틀립니다. 그래서 보통은 초반 시즌에, 가을 시즌 초반에 좀 휨새에 대한 부분들이 좀 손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라이트대를 쓰시기도 하시고요. 아니면 이제 ML대를 많이 쓰시고, 이제 개체가 후반으로 갈수록 사이즈가 좀 커지고 하다 보면 ML이나 미디움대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로드는 그렇게 전용, 그러니까 로드 선택하는 장르부터 시작해 로드 종류에서 로드 길이, 그다음에 로드 액션, 요 세 가지를 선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스피닝 릴 같은 경우에는 전용 릴은 따로 없습니다. 스피닝 릴은 제일 많이 쓰는 게 2000번, 2500번, 3000번 까지가 제일 무난하게 쓰시는 거고요. 좀 가볍게 쓰신다 그러면 2000번으로 릴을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선택할 게 합사입니다. 합사. 네, 라인 선택. 과연 몇 호를 쓸 것이냐. 합사. 보통 워킹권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0.85에서 1.25입니다. 0.8, 1호, 1.25 요 세 가지를 많이 쓰시고요. 0.8에서 1.2에서 좀 더 달리 쓴다 그러면 이제 무늬 오징어용으로 쓰는 0.6호 또 쓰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1.5호까지 합사 라인을 사용을 합니다. 자, 로드, 릴, 합사까지 선택을 했다. 그러면 다 선택한 거야, 장비 중에는. 이제 여기서 내가 이제 남해냐 서해냐를 따져 가지고 이제 봉돌을 선택을 합니다. 봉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워킹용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봉돌이 보통 3호부터 시작해서 3, 4, 5, 6호까지 사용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로드 자체가 갑오 쭈갑 로드나 쭈갑 로드 같은 거, 그리고 이제 무늬 오징어 에깅 로드 같은 경우에는 3.5호에서 4호 정도를 사용할 수 있는 중량이거든요. 봉돌 같은 경우에는 3호에서 6호까지 사용한다. 조금 더 낮게 남해권 같은 게 방파제 내항에서 한다 그러시면은 1호에서 2호까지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보편적으로는 3호하고 3호에서 5호까지 보통 많이 사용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기서 조류가 좀 세다 그러면 6호까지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서 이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게 에기입니다. 예전에는 왕눈이로 다 했다고 하지만 요즘에는 에기가 다 대상어종만 나와 있어요. 뭐 왕눈이도 하기도 하시고 일본산 에기도 사용하시고 하시는데, 워킹에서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워킹에서는 정말 너무 비싼 에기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채비를 많이 손실되기 때문에 에기 자체는 적정한 에기 금액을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에기는 지금 호수로 따지면 1.6호, 1.8호, 2호, 2.25호가 있는데, 대중적으로 많이 쓰시는 게 이제 2호 그리고 1.8호, 그래서 거기서 조금 더 1.6호까지 많이 쓴다. 색상은 그날그날 색상에 따라, 아니, 낚시함에 따라서 좀 다르다 보니까 에기는 좀 하시면서 본인이 아, 이게 더 많이 선택이 됐네, 잘 물었네, 그러면 그걸 선호를 많이 하시면 된다. 저는 선호하는 색깔이 핑크, 보라, 파랑, 수박.
이렇게 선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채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채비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쭈꾸미 하듯이 핀도레 하나에 봉돌과 에기를 같이 결합하는 직결이 하나가 있고요. 양핀도래가 하나 있습니다. 그 양핀도래에 한쪽은 봉돌, 한쪽은 에기, 이렇게 해서 조금의 단차를 주고 갑오징어 낚시를 하는 방법이 하나가 더 있고요. 봉돌은 아예 바닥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에기는 한 10cm에서 15cm 정도 단차를 주고 에기를 묶어서 낚시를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보편적으로 워킹에서 쓰시는 단차나 직결 채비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워킹을 했을 때 그 포인트 자체가 밑걸림이 심하다, 그 부분들이 많이 내가 털렸다 라고 알고 있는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뽕돌을 다실 때 핀도래에 바로 물리지 마시고요. 봉돌에다가 버림줄을 하나 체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밑걸렸을 때도 봉돌이 밑에서 터지면서 에기는 살아 돌아올 수 있는, 그래서 버림줄 채비라고 해가지고 버림채비를 해가지고 에기를 살려서 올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좀 서해권의 갯바위를 간다 그러면 저는 오히려 직결 채비는 안 하고요. 최소 10cm에서 15cm 정도는 단차를 꼭 줍니다. 꼭 주는 이유는 우리가 캐스팅을 하고 끌고 올 때 우리가 직각으로 끌고 오진 않잖아요. 사선으로 끌고 오거든요. 에기가 수평에기라고 했을 때 바닥을 끌고 오진 않습니다. 에기 뒤에 바늘이 있는 훅이 떠서 오기 때문에 우리가 단차를 줘도 실제 에기가 떠 있는 그 구간은 얼마 되지 않아요. 그래서 직결로 했을 때는 아예 바닥을 끌고 오겠지만 단차를 줬을 때 그 비스듬히 오는 만큼 에기가 떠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갑오징어가 쭈꾸미처럼 바닥에 있는 애가 아니고 바닥권이지만 바닥에서 살짝 떠 있기 때문에 에기를 띄워주는 게 오히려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을 꼭 생각하시고 단차를 조절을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갑오징어 액션은 한 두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가 갑오징어 액션 같은 경우는 뽕돌이 바닥에 닿았을 때 바닥 dragging, 바닥을 끌고 오는, 천천히 감고 멈추고 감고 멈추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액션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바닥을 채비를 캐스팅했을 때 바닥에 닿았다 그러면 살짝 한번 띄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닥에 콩, 콩, 콩. 요 주는 방법은 두 번이든 네 번이든 다섯 번이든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바닥을 약간 띄워서 호핑 액션이라고 하는데 콩, 콩, 콩 스테이 멈춰 주시고 기다렸다가 반응이 없으면 다시 한번 들어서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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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이렇게 호핑 액션으로 내 쪽으로 끌고 오는 액션 방법이 두 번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액션이라기보다는 흘림채비처럼 조류가 워낙 센 부분이고 미끌림이 좀 심한 부분이다 그러면 뽕돈을 살짝 가볍게 해서 약간의 그 자리에 고정된 게 아니라 살짝 흘러갈 수 있게끔 했을 때 캐스팅해서 바닥에 착수하면 살짝 띄워서 조류가 채비를 흘려서 떨어지게끔 기다려 주시고 다시 들어서 채비가 흘러가서 다시 바닥에 닿고 기다리게끔, 그래서 흘림 액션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채비를 내 쪽으로 끌고 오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갯바위에 그 따개비, 굴 되게 많잖아요. 그게 그냥 끌고 오다 보면 합사가 다 쓸리고 채비도 뜯깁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끄는 액션보다는 띄워서 호핑 액션이나 조류에 태워서 에기가 살랑살랑 갑오징어 유혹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액션 세 가지 방법을 가지고 갑오징어 낚시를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갑오징어가 입질이 어떻게 들어오느냐 라고 물어보세요. 그 방법이 뭘까요? 입질이 들어오는 패턴은 이거다. 첫 번째, 무게감. 무게감이라는 말은 갑오징어가 그냥 에기를 가까이 와가지고 잡고 있어요. 잡아버려요. 잡아버려서 가만히 있습니다. 먹으려고. 자, 그렇다 보면 제가 로드를 잡고 있을 때 팁이 먹겠죠. 휘어지겠죠. 그랬을 때 이게 무게감이라고 하거든요. 기본적인 채비 무게가 아닌 좀 더 많이 휘어진다. 더 휘어진다 그러면 그때 갑오징어나 쭈꾸미가 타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그때 하시는 방법. 그래서 무게감으로 잡는 방법 하나. 두 번째, 방금 말한 갑오징어가 촉수 두 개가 있는데 에기를 떵 때린다 그래요. 뭐 이카펀치라고도 하는데 턱 하고 가져가는 입질이 있어요. 쑥 뒤로. 그때 로드가 휙 휘고 내 잡고 있는 로드 손에서 톡 아니면 톡톡 가져가는 입질이 나옵니다. 그 이카펀치의 입질이 하나가 더 있고요. 세 번째는 그 촉수로 아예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에기를 잡고 그냥 후진을 막 합니다. 자기 먹잇감을 가지고 가서 먹으려고. 그래서 에기를 잡고 그냥 쭉쭉쭉 뒤로 가는 이런 부분들도 입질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정도의 무게감, 이카펀치, 살짝 간보는 이카펀치 때리는 입질, 그 다음에 아예 에기를 감싸고 쭉쭉쭉 로드가 막막 휘겠죠. 그래서 이러한 입질이 세 가지 정도가 보통 많이 들어오고요. 봄갑오징어 시즌 때에는 정말 미세하게 에기를 그냥 살짝 건드는 입질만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랬을 때 이 로드가 상당히 중요하고 이 손의 감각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도 낚시에 대한 그 출조를 많이 하셔야 갑오징어가 입질이 들어오는 패턴을 알 수가 있으십니다. 또 세세하게 나눠지는 부분들이 많아요. 이 상당히 많은 상황속을 영상 하나로 다 설명이 아마 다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항상 포인트, 그러니까 낚시를 많이 출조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첫 번째가. 두 번째는 낚시를 정말 잘 다니시고 잘 그 대상어를 잘 낚시를 하시는 분, 친구분이 됐든 뭐 카페 뭐 회원님이 됐든 아니 방송하시는 분들이 됐든 동출을 같이 다니셔서 그 운용하는 방법, 그리고 갑오징어가 나오는 자리에서 어떻게 이걸 했을 때 잡히는지를 세세히 듣고 그 포인트를 공략하는 게 정말 좋습니다. 많이 출조를 하시고 출조하셔서 많이 배우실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우리가 전체적인 들었을 때 낚시입니다. 영상으로 보는 것도 한계가 있고요. 말로써 알려드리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뭐든지 출조를 해서 내 몸으로 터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짧게 설명으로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들이 낚시 갑오징어, 워킹 갑오징어 낚시하는 데 있어서 조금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